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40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지금은 나름 좋은 회사에서 팀장직을 맡고 있어요. 여기에 올라오는 사연들을 보면서 정말 세상에는 대단한 일이 많이 일어난다는 것을 종종 느낍니다. 저도 제가 겪었던 일이 평범하진 않아서 여러분들께 한번 말해보려고 해요. 그때만 생각하면 정말 화가 미친 듯이 치밀어 오르면서 스트레스를 받지만 지금은 그들에게 최고의 복수를 했다고 생각해요. 정말 여러분들은 저 같은 일을 겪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제가 고등학생 때부터 저의 악몽은 시작되었습니다. 저희 가족은 부모님과 저로 3명이었는데 한순간에 2명이 되고 말았어요. 정말 화목하고 금슬 좋은 부모님 밑에서 자라왔는데 갑자기 어머니가 암에 걸리시고 말았습니다. 병원에서는 항암 치료를 받으면 금방 나을 수 있다고 했지만 어머니는 그 고통스러운 항암 치료를 쉽게 견뎌내지 못했어요. 당시 고등학생이라 매일 어머니 병실에 있진 못했지만 그래도 학교에 있는 시간을 제외하면 거의 다 병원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당연히 어머니가 항암 치료로 힘들어하시고 병원에 입원해 있으시면 애처가인 아버지가 살뜰히 어머니를 간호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건 제 크나큰 착각이었더라고요. 아버지가 어머니를 많이 사랑한다고 생각했던 저는 아버지의 불륜 소식을 알고 엄청난 충격을 받았습니다. 어머니가 입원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다른 여자를 만나고 다녔거든요. 병실에는 잘 오지 않으셨고 어머니 걱정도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늘 다정하고 어머니와 저에게 늘 정성을 다해주시던 아버지는 저희를 아예 남처럼 생각하셨죠. 매일 집으로 돌아가면 아버지는 그 여자와 함께 데이트를 하고 있었고 저는 곧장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제가 오든 말든 그들한테는 안중에도 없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어머니의 자리를 그 여자가 탐내고 있었습니다. 안방 침대 옆자리는 늘 어머니 자리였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 여자가 저희 집에서 하루 이틀씩 묵고 가더군요. 그리고 그 여자 짐도 점점 늘어났습니다. 집에 가도 보기 싫은 장면만 계속 보게 되니까 집도 잘 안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더 병원에 자주 갔던 것도 맞습니다. 병원에 가서 어머니 말동무도 하고 간호도 하면서 학창시절을 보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예요. 그런데 어머니의 암은 좀처럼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점점 말라갔고 의사 선생님도 더 이상은 무리라고 했죠. 집에서 아버지는 다른 여자랑 희희덕거리면서 좋아하는데 어머니는 이렇게 아프니까 너무 억울하더라고요. 그런데 어머니도 어느 정도 아버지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아는지 저에게 한 번도 묻지 않았습니다. 애처가였던 아버지가 한순간에 등을 돌리니까 스트레스도 많이 받아서 암이 더 빠르게 진행되었던 것 같아요. 어머니는 제가 고등학교 3학년이 됨과 동시에 돌아가셨고 저는 최악의 새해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아버지한테는 어머니가 안중에도 없었죠. 최대한 저렴하고 빨리 끝나는 방법으로 장례를 치르려고 했고 어머니의 사망보험금까지 가져갔습니다. 어머니의 목숨값을 받고도 좋아하는 아버지를 보는데 저런 사람의 자식이라고 생각하니까 역겹고 온몸에 소름이 돋더라고요. 장례식장에서 저는 하루가 멀다 하고 울었습니다. 외할머니도 상실감이 너무 컸는지 하루 종일 어머니의 영정사진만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죠. 아버지는 상주도 성실하게 안 서고 자주 자리를 비워서 제가 외할머니와 단둘이서 한 적도 많습니다. 그런데 그날 아버지가 상주 자리를 비웠고 저와 외할머니만 서 있었어요. 그때 한 여자가 조문객으로 왔고 외할머니는 그 여자를 보자마자 반갑다며 오랜만이라며 인사를 나누었죠. 전 누군가 싶어서 얼굴을 봤는데 그때 전 경악을 하고 말았습니다. 아버지가 만나는 바로 그 상간녀였거든요. 저는 저 사람이 무슨 양심으로 여기로 오는 건가 싶어서 멍하니 그 여자를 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외할머니와 그 여자의 대화 내용을 자세히 들어보니 더 화가 났습니다. 알고 보니 아버지의 상간녀와 어머니는 어릴 때부터 친했던 절친 사이래요. 상간녀가 어머니가 없이 자랐는데 외할머니가 거의 엄마 역할을 해줬다고 합니다. 은혜를 베풀지도 못할 망정 어떻게 자기 절친의 남편과 불륜을 저지르나요? 그 여자는 저를 보고 외할머니 몰래 씩 웃었고 저는 주먹을 움켜쥐었습니다. 화가 미친 듯이 났거든요. 그 여자는 연기를 하며 외할머니를 보듬어 주었고 외할머니는 그 여자한테 나한테 딸이 두 명이 있는데 이제 너밖에 안 남았네 라고 하면서 그 여자를 정말 친딸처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는데 외할머니한테 솔직하게 저 여자의 정체에 대해서 말할까 말까 정말 고민 많이 했는데 그러면 외할머니가 쓰러지실까봐 차마 말을 못했습니다. 지금 어머니까지 돌아가셔서 정신없는 와중에 자기가 친딸처럼 아꼈던 여자의 비밀까지 알게 되면 정말 힘들어하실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그 여자는 정말 양심도 없는지 어머니 영정사진 앞에서 절도 하고 음식도 야무지게 다 먹고 갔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시면 그래도 아버지가 정신을 차리시고 집안에 다시 관심을 기울이실 줄 알았어요. 그런데 역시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더라고요. 어머니의 사망보험금을 받고 좋아하고 상주를 제대로 서지 않을 때부터 알아봐야 했습니다. 아버지는 어머니의 죽음이 기회라고 생각했는지 장례식이 끝나자마자 그 불륜녀와 결혼을 하더라고요.
어떻게 자기 와이프 절친과 재혼을 할 수 있나요? 정말 그때 정신적인 충격이 너무 크게 다가왔습니다. 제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거기다가 그 불륜녀는 아이까지 있었습니다. 그 여자는 초혼인데 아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결혼하지 않은 남자와 자기 사이에서 생긴 자식이래요. 아버지가 정말 그 여자한테 푹 빠지신 건지 저희 집에 그 여자가 오자마자 옛날에 어머니한테 하셨던 것처럼 정성을 다해 그 여자를 보살폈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식도 아니면서 그 여자의 자식을 저보다 더 챙겼어요. 그 집에서 저는 거의 버려진 자식이었고 아버지와 대화도 끊긴 지 오래되었습니다. 식탁에서 저만 빼고 셋이서만 밥을 먹는 건 기본이었고 저 빼고 여행을 간 적도 많습니다. 이런 일이 일상이 되니까 저도 점점 정신이 피폐해지고 학교 생활도 집중할 수 없었어요. 한창 중요할 시기인 고등학교 3학년 때 이런 일이 일어나니까 공부에 너무 방해되더라고요. 저를 대놓고 무시하고 싫어하는 새엄마와 그리고 그의 아들까지 감당하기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끝까지 제 편일 줄 알았던 아버지도 등을 돌리니까 세상에 믿을 사람 하나 없더라고요. 저는 성인이 되자마자 이 집에서 나가겠다고 혼자 다짐했고 악착같이 돈을 모았습니다. 학교 끝나자마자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성인이 되어서 쓸 돈을 차근차근 모아갔죠. 그러다 보니 성적이 점점 떨어졌고 학교에서도 이 정도 성적이면 대학교 진학은 무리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등록금도 없어서 대학교 갈 생각은 진작에 포기했었고 그냥 직장인이 되고 싶었습니다. 안정적인 월급을 받으면서 혼자 자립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게 꿈이었죠. 그런데 제가 이렇게 성적이 점점 떨어지니 저와 같은 학교에 다니는 새엄마 아들이 가족들에게 말을 했나 봅니다. 제가 요즘 공부도 안 하고 아르바이트 한다고 밖에 나가서 늦게 집에 들어오니까 제가 방황하는 줄 알았나 봐요. 가족들한테는 제가 아르바이트 한다고 말을 안 했던 상황이었기에 당연히 놀러 다니는 줄 알았겠죠. 그래서 새엄마와 아버지한테 크게 혼이 났습니다. 혼이 나는 동안 새엄마네 아들이 너무 미웠고 싫었지만 차마 돈을 벌기 위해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다고 말을 못하겠더라고요. 제가 모은 돈이 얼추 있으니 새엄마와 그의 아들에게 다 뺏길 것 같았습니다. 아버지는 아주 새엄마한테 물들으셔서는 저에게 막말을 서슴지 않고 하셨고 저도 모르게 눈물이 뚝뚝 흐르더라고요. 한 번도 그 사람들 앞에서 운 적이 없는데 갑자기 제가 우니까 당황한 것 같았습니다. 아버지는 혼내시다가 말을 멈추었고 새엄마는 우는 저를 보고 뭘 잘했다고 울어? 라고 하며 더 혼내셨죠. 옆에서 웃음을 참고 있는 새엄마의 아들을 봤는데 정말 화가 나 미칠 지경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그때 그 순간이 제일 흑역사였던 것 같아요. 제가 제일 당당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사람들 앞에서 울어버렸으니 말이에요.
제가 그 사람들 앞에서 울었다는 생각에 스스로한테 화날 지경이었습니다. 아무튼 저는 세 사람의 혼쭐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아르바이트를 하며 돈을 차곡차곡 모았어요. 학교 생활도 나름 살만했지만 새엄마의 아들이 늘 저를 예의주시하고 있어서 맘 편히 생활하지 못했습니다. 나이는 같았고 반은 달랐지만 제가 무슨 일을 하면 다 가족들에게 일러 바치더라고요. 제가 아파서 조퇴를 하거나 학교 끝나고 어딜 가는지 등등 다 말했습니다. 제 모습을 보고 혼자 생각하고 오해해서 가족들에게 말했고 아버지와 새엄마는 그 친구의 말을 철석같이 믿었죠. 제가 담배를 피는 모습을 봤다느니 술을 먹는 모습을 봤다느니 남자친구와 같이 데이트하는 모습을 봤다느니 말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린데 그렇게 혼자 거짓말을 했어요. 집에 있을 때마다 정신병이 걸릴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 정도로 성에 안 찼는지 새엄마네 아들은 제 친구들한테까지 저에 대한 없는 말을 하고 다녔어요. 걔가 얼굴도 잘생기고 키도 크고 공부도 잘하는 편이라 여학생들한테 인기가 많아요. 물론 제 주위에도 걔한테 관심 있어 하는 친구들이 많고요. 그런데 다들 걔의 엄마와 저의 아버지가 재혼을 했다는 건 모릅니다. 저희가 가족인 걸 절대 모르죠. 그런데 걔가 학교에 소문을 퍼뜨리고 다닌 겁니다. 저와 아버지에 대한 욕을 하면서 말이죠. 자기한테 관심 있어 하는 여자애들을 끌어들여 자기 가정사라고 치고 없는 이야기를 퍼뜨리고 다녔습니다. 들어보니 저희 아버지가 자신의 엄마를 돈 때문에 꼬셨다는 말부터 저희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자의 전과자다 이런 말을 하고 다녔더군요. 그리고 자기 엄마는 바보라서 그런 쓰레기 같은 남자한테 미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고 자기 어머니가 지금 가정폭력을 당하고 있다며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떻게 눈 하나 깜빡 안 하고 이런 말을 지껄일 수 있나요? 제 친구들은 저에게 물어보지도 않고 걔의 말을 철석같이 믿었습니다. 저는 자연스럽게 왕따가 되었고 괴롭힘도 받게 되었어요. 범죄자의 딸이라고 하면서 손가락질했고 복도도 제대로 못 걸었습니다. 걸어다닐 때마다 저를 알지도 못하는 애들이 제가 넘어지게 발로 걸기도 했고 밀치기도 했거든요. 제가 이렇게 당할수록 새엄마의 아들은 더 기뻐하고 좋아했습니다. 저는 이런 사실을 모두 아버지에게 말했어요. 새엄마는 자기 핏줄인 아들의 말을 들을 게 안 봐도 뻔했지만 아버지는 그래도 자신에 대한 없는 이야기라면서 피해자 코스프레하는 사람을 가만히 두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아버지를 너무 과대평가했나 봐요. 이미 아버지는 제 곁을 떠나서 개의 새아버지가 된 지 오래였습니다. 오히려 저보고 없는 말 지어내지 말라며 꾸지람을 들었거든요. 정말 지금 생각해도 어처구니가 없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친딸의 말보다 남의 아들의 말을 더 믿는 거죠? 아무리 제가 맞다고 울면서까지 말을 해도 귀등에도 안 듣는 아버지를 보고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제 저에게 가족은 없다고 말이죠. 그래도 나머지 핏줄의 정은 남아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것 또한 제 착각이었던 겁니다. 저는 그때부터 집을 나가고 싶다는 생각밖에 안 했던 것 같아요. 아버지는 제가 했던 말들이 제가 다 만들어낸 시나리오라고 생각해서 저를 더 많이 힘들게 했습니다. 그래도 이전에는 집안에 제가 없는 사람을 취급당했다면 이제는 아예 대놓고 인신공격을 했죠. 셋이서 마음이 잘 맞는지 저를 대놓고 놀리고 괴롭히는데 정말 그때는 어떻게 살아갔는지 몰라요. 지금 생각해도 그때로 돌아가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새해가 되었고 최악의 새해를 맞이했죠. 성인이 되자마자 1월 1일에 저는 야반도주를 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아르바이트에서 모은 돈과 옷 몇 벌을 챙기고 말이죠. 그리고 제가 예전부터 생각해놓은 지역으로 떠났어요. 바로 어머니의 고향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3학년의 그 1년이 최고로 지옥 같았어요. 그런데 이제 그 지옥도 끝이 났고 이제 20살의 첫 시작은 어머니의 고향에서 시작하고 싶었죠. 거기서 누추한 원룸도 구하고 일도 새로 시작했습니다. 한동안 아무도 저를 모르는 곳에서 다시 시작하니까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오랜만에 느껴보는 편안함이라고나 할까요? 정말 꿈을 꾸는 것만 같았고 눈앞에 그 세 사람이 안 보일 뿐인데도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렇게 한 일주일을 일하면서 혼자 살았던 것 같아요. 그동안 아버지에게 전화가 수백 통이 왔지만 절대 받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라고 생각하기도 싫었어요. 이제 드디어 그 집에서 해방되고 혼자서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 행복은 얼마 지나지 않아 끝이 나고 말았죠. 아버지가 저희 집에 찾아오셨거든요. 혼자서 말입니다. 그런데 저를 보자마자 화를 불같이 내시고는 제 머리채를 잡고 끌고 나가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디 자식이 부모 곁을 떠나? 라고 하며 당장 집으로 가자고 했습니다. 저는 어떻게든 안 가려고 버티고 있었는데 그게 결국 독이 되고 말았나 봐요. 경찰들도 합세해서 저희 아버지를 도왔습니다. 제가 단순 가출인 줄 알았나 봐요. 저는 경찰차를 타고 몇 주 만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정말 지옥 같고 당장이라도 도망가고 싶었죠. 아버지는 이 집에서 한 발자국도 나가지 말라고 했고 나가는 순간 정신병원에 넣어버린다고 했습니다. 몇 주 만에 집으로 돌아와서 제 침대에 눕는데 눈물만 나더라고요.
그래, 내 주제에 무슨 독립이야 라고 하며 신세한탄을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몇 년 동안 아버지의 간섭을 받으면서 악착같이 살았어요. 일하고 집 가고를 반복했고 저는 외박금지 명령을 받았습니다. 어차피 만날 사람도 없긴 했지만 그래도 회사 말고는 한 발자국도 나가지 않으니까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더라고요. 저는 집과 회사만 왔다 갔다 하면서 2년을 살았습니다. 저는 22살이 되었고 새엄마네 아들도 22살이 되었죠. 그런데 갑자기 집안에 난리가 나고 말았습니다. 새엄마네 아들이 갑작스럽게 결혼을 하겠다고 선언을 했거든요. 새엄마와 아버지는 여자친구가 있는 줄도 몰랐는데 결혼한다고 하니까 다들 놀라시더라고요. 저도 옆에서 조용히 듣고 있는데 당황스러웠습니다. 새엄마네 아들이 말을 들어보니까 혼전 임신이 되었고 돈 많은 집안의 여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혼을 포기할 수 없대요. 그리고 무엇보다 결혼을 하면 여자 쪽 집에서 집 한 채와 차를 준다고 했답니다. 이 말을 듣고 아버지와 새엄마는 당장 결혼을 진행하라고 했죠. 정말 속이 훤히 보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딱 봐도 돈 때문에 결혼을 시킨 거잖아요. 결국 새엄마네 아들은 속전속결로 결혼했고 아이도 낳았습니다. 새언니는 정말 성격도 좋고 싹싹했어요. 가정교육을 잘 받은 느낌이 물씬 났고 어떻게 이런 아내를 구했나 싶었습니다. 새언니가 아이를 낳고 아버지와 새엄마가 할머니가 되니까 집안이 조금 시끄러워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아버지의 간섭도 확연히 줄어들었고 저는 다시 없는 사람 취급을 당했습니다. 아버지는 자기 손주에 미쳐 있었고 저는 다시 집에서 도망칠 궁리를 했어요. 그리고 저는 다시 도망쳤습니다. 야반도주를 했어요. 이번에는 외할머니 고향으로 갔습니다. 저는 다시 아버지가 찾아와도 끝까지 도망칠 생각이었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며칠이 지나도 찾아오지 않으시더라고요. 이제 제가 없어도 된다고 생각을 했는지 몇 달, 몇 년이 흘러도 연락 한 통도 없으셨고 찾아오지도 않았습니다. 이제 비로소 제대로 된 혼자가 된 것 같아서 너무 기뻤죠. 저는 일도 구하고 승승장구했어요. 그때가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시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지옥 같은 생활을 끝내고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몇십 년 동안 그곳에서 살았는데 그동안 사람들에게 부모 없는 자식인 척 했습니다. 부모님이 두 분 다 어릴 때 사고로 돌아가셨다고 하면서 말이죠. 이렇게 해서라도 그 두 사람을 저와 관련을 끊고 싶었습니다. 저는 점점 성장했고 이제 저희 부서의 팀장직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나이가 어느덧 40살이 되었죠.
제가 부장으로 승진하고 그날 저희 팀원과 회식을 하기 위해 좋은 고깃집으로 갔어요. 제가 쏘기 위해서 비싼 음식을 파는 고깃집으로 갔습니다. 다들 저에게 축하한다고 이것저것 선물도 주고 좋은 말이 서로 오갔죠. 술을 더 시키기 위해 종업원을 부르는데 뭔가 익숙한 사람이 오더라고요. 술이 조금 취하긴 했지만 저는 그 사람을 알아보는데 얼마 걸리지 않았습니다. 바로 새엄마의 아들이었어요. 거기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더라고요. 나이 40살에 말이죠. 저와 그 사람은 둘 다 놀라서 벙쪄 있는데 팀원들이 부장님 아시는 분이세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얼마 부리고 있으니 새엄마네 아들이 모르는 사이라고 하며 술을 가지러 갔죠. 몇십 년 만에 보는 얼굴인데 정말 많은 고생을 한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지금 부장으로 승진해서 여기서 술을 받아먹고 있는데 새엄마네 아들은 거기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으니 조금 통쾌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계산을 하러 갔더니 새엄마네 아들이 서 있더라고요. 음식값이 꽤나 나왔는데 저도 잘난 체를 하고 싶었는지 일시불로 했습니다. 저는 다신 이 음식점을 오지 않겠다고 다짐하고 나가려는데 새엄마네 아들이 그러더라고요. 아버지가 암에 걸리셨다고 말입니다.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새엄마네 아들의 말에 의하면 아버지가 암에 걸렸는데 새엄마는 나 몰라라 하고 사망보험금만 기다리고 있대요. 그리고 집에 매일같이 다른 남자를 데려오고 말입니다. 당연히 병간호도 안 하고요. 그런데 새엄마가 매일 집에 데리고 온 사람의 정체가 알고 보니 아버지의 절친 아저씨래요. 자기 남편의 절친과 바람이 난 겁니다. 새엄마가. 정말 그걸 듣는데 온몸에 소름이 돋더라고요. 아버지가 어머니한테 했던 짓을 지금 새엄마가 똑같이 하고 있는 거잖아요. 저는 놀라서 벙쪄 있었고 새엄마네 아들은 저보고 아버지에게 연락을 해보라고 하더군요. 우선 저는 그 가게에서 나왔고 집 가는 내내 아버지에게 연락을 할지 말지 고민했습니다. 단순히 몇 년이 아니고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연락 한 번 안 했는데 어떻게 쉽게 전화를 하겠나요? 저는 며칠간 전화기를 붙잡고 고민하다가 결국 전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목소리를 몇십 년 만에 처음 들었어요. 정말 말하기 힘들어 보이시고 암이 맞아서 입원을 하고 있다더군요. 그러면서 저에게 병간호랑 병원비를 당당히 요구하는 겁니다. 이유가 단순히 딸이라서였어요. 아무것도 해준 게 없으면서 뻔뻔하게 돈을 요구하다니 정말 아버지는 그동안 바뀐 게 없더라고요. 아버지는 제가 당연히 해줄 줄 알았겠지만 저는 돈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한마디라고 끊었어요.
아빠, 지금 아빠가 저지른 죄값 다 돌려받고 있는 거야. 이 말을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절대 병원비를 주고 싶지 않았어요. 20년 동안 혼자 생활하면서 나름 그때의 상처를 치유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습니다. 아버지와 전화하는 순간 과거에 불행했던 제가 떠올랐거든요. 그렇게 저는 집으로 돌아왔고 머릿속에서 그들의 기억을 지우려고 노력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능력을 키우고 사회에서 자리를 잡아 잘 살게 된 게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애아빠면서 나이 40살에 고깃집에서 서빙하고 있으니 정말 한심하더군요. 말로 하지 않아도 딱 봐도 새엄마네 아들과 저의 차이를 알게 되니까 복수를 성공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아버지도 정말 소름 끼칠 정도로 어머니에게 자신이 했던 짓을 지금 당하고 있잖아요. 사람은 정말 언젠간 벌을 받긴 하나 봐요. 지금도 신기한 일인 것 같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아버지 병원비를 지급 안 해준 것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여러분도 저 같은 일 겪지 마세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